버섯입니다. 오늘은 이게 탈출맵인데 어디가 시작인지 몰라. 시작했는데 이상한 데로 와가지고. 자여자님 리스폰 좀 설정해주시죠. 리스폰 좀 제대로 해놔. 이거 만드는 사람들. 너희 때문에 내가 탈출맵이 제대로 진행을 못하고 있잖아. 죄송합니다. 제가 알아서 찾아서 할게요. 죄송합니다. 알아서 찾아, 알아서 할게요. 욕하지 마세요. 욕하지 말라고. 알아서 한다니까. 씨, 안 하고 있어. 야, 니가 일진이야? 니가 일진이야? 자식이. 볼 거면 끝까지 봐라. 네, 죄송합니다. 일단 오프닝 여기까지 하고 시작하죠. 아, 스토리 탈출맵입니다. 엄마. 아, 이게 여자 목소리 특집입니다. 아, 아. 진호야. 아, 아, 못하겠어. 진호야, 나보 좀 케어래. 예. 잠깐만, 진호가 여자 아니니? 예. 진호야, 미안하다. 엄마가 건강하게만 했어도. 아니에요. 다녀올게요. 그래, 콜록콜록. 뭔가 보이는데. 뭐지? 뭔가 보여. 달려가보자. 뭐가 있지? 어, 뭔가 궁금한데. 어, 뭐야, 우리 집 그저 이렇게 큰 나무가 잘려 있었나? 안녕? 넌 누구야? 뭐야? 아, 너의 기억을 찾아내려와서 내 기억을 잃어버린 적 없어. 발판을 설치하고 밟아봐. 발판이 어디 있는데? 어디에? 어디에 설치하는 건데? 발판도 없잖아. 멍청이들아. 만드는 건가? 으, 만드는 거라고? 진짜 만들라는 거야? 시간만 있으면 되겠지. 아, 목소리 작게 같다. 이렇게 해가지고 어떻게 하는 걸까? 이렇게 하는 거였나? 다락문인데. 아, 아, 뭐였지? 아,
어, 가만.
이거였나? 여긴가? 어, 뭐야? 어, 넌 내 동생, 넌 동생이 있어? 아니, 넌 동생 같은 거 없어. 그럼 내 예상이 막 아니야. 넌 이름 뭐야? 난 스카이. 스카이야. 이름이 와, 신기하다. 스카이라니. 하하.
아? 어, 뭐야?
점점점. 하나 말해줄게. 넌 진호가 아니야. 너의 기억 속에서 진짜 너를 찾아봐. 점점.
점!
알았어.
화살, 활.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뭐야. 화살들이 없앤, 아이고, 뭐야. 뭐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짓이야, 망할 놈들아. 이런 걸 없애는 거야? 맞다, 이거 두 개씩 있지.
없애고 없앤다.
죄송해요. 여자 목소리 특집인데. 어, 어, 렉 걸린다. 이게 뭔 뜻이지? 어, 어, 여기가 어디지? 다 했으면 이쪽으로 다 안 했어, 망한 것들아. 이게 뭔 뜻이야? 이게 뭔 뜻이라고 있는 거야, 스카이야? 뭐지? J I N 진. 진? 진이 누구지? J I N 진. 나 한 번만에 다 알려줄게. 나 한 번만에 S U 수! 진수. 맞아, 너의 진짜 이름은 진수야! 진짜? 넌 까먹을 수도 있는데 내가 처음 힌트를 줬지? 인격. 인격이랑 무슨 상관이야? 너와 진호는 쌍둥이, 네 진수 네가 동생이야. 어느 날 너와 진호가 크게 싸웠어. 근데 진호가 횡단보도를 건너다가 교통사고가
끝났어. 왜 고사가 됐다고?
그래서 병원에 빠르게 이송되었고 긴급을 수술해야 했지. 어. 하지만 심장 이식을 해줄 사람 필요했어. 근데 줄 사람이 없었지. 그리고 그래서 네가 미안한 마음에 심장을 이식해주고 얼마 안 돼 죽었어. 그런데 신이 도와줬는지 진호 인격을 둘로 나눠서 반은 너, 반은 진호가 됐어. 개소리야. 그리고 내가 저번에 없댔지? 얘기했지? 넌, 난 동생이 없다고. 난 그때 눈치를 챘어. 원래는 있어야 하는데 없다고 말해서. 지금 인격은
너였다는 것.
그리고 넌 지금 인격으로
오 년을 살아왔어.
나 인격이 아무도 모르게 진호의
격을 이러고 있었.
스카이, 스카이를 아 하고 진수를
아?
아, 이렇게 얘기해요. 맞아.
그래, 어떡해.
내가 할 수 있어. 앞으로 달려봐. 우와! 응? 여긴 어디지? 여긴가? 내 정체를 공개해야겠네.
무슨 소리야?
너희 형 진호의 화성. 맞아, 내가 네 형이야. 내가 너에게 소원을 이뤄줄게. 다시 살 순 없어.
그럼 내가 다른 사람 입장에 들어가게 해줘.
알았어, 알았어. 들어가면 되는 건가? 앙. 앙? 여기 올라가면 뭐가 있던데. 한번 올라가
보자.
아까 여기 뭔가가 상자가 네.
있었는.
엔딩. 다른 인격으로 된 진수는 운 좋게도 다른 존발의 다른 인격으로 들어간다. 그 이후 진호에게 작은 회사를 선물해줬다. 그래서 이름을 미안 내 인터넷 관련 회사이다. 엔딩. 이게 끝인가? 미안하다 진호야. 내가 일부러 걸려다 미안해. 끝이니? 야, 이것도 소규모잖아. 아, 뭐 이렇게 끝났네. 뭐 끝나 끝난 거니까 어쩔 수 없지만 여러분들 이 탈출맵 여자 목소리 해보세요. 목가 나갑니다. 아까 봤죠? 아,
에?
이런 거는 쉬워져요. 진짜 쉬워져요. 내 일반 목소리를 모르게 돼요. 이거 만약에 긴 탈출맵이었잖아요? 어, 이거 뭐지? 내 목소리가 뭐였지? 이럴 수도 있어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한번 해보세요. 여자 목소리로. 읽어보면서 직접 해보세요. 방송하면서. 하, 힘들어. 이런 탈출맵은 재밌긴 재밌어. 뿅! 다핫. 빠이.